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소래포구 왔어요. 소래포구. 어! 아니야! 어! <laughs> 과장님! 아니, 오랜만이에요. 아이고. 태희야. 사람 너무 많다. 사람 너무 많아. 이리 와봐. 뒤에 배경이 너무 안녕. 안녕.
머리 좀.
여기에서 회를 사서 위에 올라가는 거야?
여기는 내가 갖고 올라가는 거 아니고 여기서 올려보내.
아. 소래포구 전문가세요. 디자이너, 최보라 디자이너. 네. 이런 물고기 파는 집들이 한 100개는 있는 것 같아요. 킹크랩! 소래포구 전문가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소래포구 전문가께서 정하셨어요. 여기서 뭘, 안녕하세요. 뭘 먹어?
대방어 어떠세요?
분할 판매요? 안 그러시면은 그냥 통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분할 판매.
분할 판매요?
네네네.
몇 분 드시는?
개불, 꼬막, 멍게, 가리비, 전복, 해삼. 오늘 추웠어요?
네.
얼마나 추웠어요?
너무 추웠어요. 많이 추웠어요.
<laughs> 아유, 귀여워요. <laughs> 과장님 이거 줬어요. K랑 나한테.
향이 맞을지 모르겠다.
아, 이거 좋잖아. 여기 좋잖아. 와, 가리비, 해삼, 뭐, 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그치, 왠지 나중에 매운탕 먹을 때 먹을 수도 있어.
와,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많이 먹어.
아, 아니야, 아니야.
다 먹을 거야.
와사비 올려서 먹어.
다 먹을 거야.
와사비 여기다 섞는 거 아니야.
대방어 대가리 구이가 나왔어요.
이게 두 배니까 2만 원 아닐 거야? 그지?
찍어.
개쩐다.
아, 그지?
나와?
어, 찍고 있었어?
어.
네, 감사합니다.
얼마 큰지 나와?
어어어.
짱 커, 짱 커. 먹자.
이제 집에 가요.
네.
잘 먹었나요?
네. 야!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고 새해에 찾아뵐게요. 아버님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laughs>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그래서 지금 엄마랑 오늘도 또 예술의 전당 가는 중인데 그 국립발레단 호두까기 인형을 보러 가는 중입니다. 지금 엄마랑 추억의 돈가스집 허수아비 돈가스를 가고 있어요. 진짜 오랜만에. 이게 뭐지? 호두까기 인형 발레를 보는 것도 20년이 넘는 것 같고,
그치, 20년이 넘었지.
여기 예술전당 그 정도 된 것 같고, 예술의 전당 허수아비 앞에 허수아비 돈가스집도 가는 것도 진짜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아요.
한 22년?
오늘 뭐지? 오늘 발레에 맞게 호두까기 인형처럼 옷을 입었어요. 추억의 장소예요. 제가 유치원 다닐 때 엄마랑 여길 갔는데 웬일이야. 찍어 찍어. 생선가스랑 히레가스. 되게 옛날 스타일이에요. 치즈가스도 나왔어요. 엄마가 소스를 뿌려주셨어.
맛있겠다.
제 친구 이름이 김정인인데 여기 산다는 아, 그 형 있고 제 친구 중에도 성이랑 이름도 똑같은.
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입을 쫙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오빠 카드로!
오빠 카드로
오빠 카드로 돈가스를 먹었습니다! 예! 오빠 카드로 이제 커피도 마실 겁니다!
커피를
하지만 오늘 공연 티켓 값이
워낙 비싸서
워낙 비싼 거라 저의 효도에 비하면 가네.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도 아닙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이준기.
네가 옷을 그래 입고 <laughs> 그거 보니까 사람들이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이준기! 내가 효도를 하고 있다, 이준기야. 잘 새겨 들어라. 어떻게 생각해?
좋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효도는 가장이 해야 된다. 하지만 나도 그래. 잘 먹었다.
걔 피구의 신이야. 걔 별명. 달리기도 걔 주심수.
나랑 20살 차이인데 결혼했는데 제 종교 아까 막 문자.
이거 좀 조그만 거 있으면 좋은데. 이거는 작은
몇 층이야? 너무 기대돼. 입장했어요. 재밌게 재밌게 보겠습니다.
위스키 하이볼을 만들려고요. 엄마랑 나눠 마셔야지. 나 동영상 찍고 있어. 집에 얼음이 없어요. 얼음 없어서. 재료는 집에 남은 발렌타인과 진저에일과 레몬. 술도 대충 붓고 술도 대충 붓고 이 정도. 레몬을 완성. 아씨. 짠하자 엄마. 빨리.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